자, 현역가왕3의 탑7 예측, 구글 제미나이의 탑7 예측이다, 뭐 이렇게 얘기해놓고 갑자기 뭐냐 이게. <laughs> 근데 여러분들의 이제 오해를 풀기 위해서 요 본 채널은요 원래 이제 트롯 리뷰 채널이 아니고요. 코스피 선물 예측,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엊그저께 이렇게 떨어졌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AI로 이제 예측하는 향후 코스피 선물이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뭐 이런 거라든지, 그리고 또 이제 뭐 이런 거가 이제 종목 추천 에이전트거든요. 유저가 종목 추천을 의뢰하면 이게 프로그램이 이제 뭐 복잡하게 <laughs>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결론은 이제 여기에 AI, LLM이죠. 제미나이나 GPT 등이 자 모든 이제 정보를 취합해서 베스트 종목을 이제 추천해서 파일에 저장하고 다시 이메일로 유저에게 보내준다. 뭐 이런 이제 서비스를 하는 그러한 채널이지만은 또 제 개인적으로 트롯을 좋아하기 때문에, 즐겨보기 때문에 요즘 핫하게 관심을 끌고 있는 현역가왕3에 대해서 탑7을 예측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로 이렇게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저께 7회까지 현역가왕3가 방송이 됐는데요. 제가 이제 예측을 그 6회 들어가기 전에도 한번 해봤고요. 그 6회 끝나고도 해보고, 그리고 7회 끝나고도 해봤습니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했었는데요. 각각 어떻게 이제 그때마다 요 구글 제미나이입니다. 구글 제미나이가 어떻게 이제 예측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6회 시작 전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현역가왕3의 최종 우승자와 탑7을 예상해 주세요. MBN 뮤직의 조회수 및 각종 연예 뉴스 및 리뷰 유튜브 채널 등과 매주 실시되는 대국민 투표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경연에서 탈락된 참가자는 제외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질문을 똑같이 이제 챗GPT에도 던졌는데 <laughs> 뭐 엉뚱하게 나오더라고요. 예. 뭐, 예, 탈락된 <laughs> 참가자가 막 나오고요. 제외해달라고 했는데 뭐 하여튼 뭐 그래서 제미나이에게 했더니 뭐 그럴듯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럴듯하게 나온 게 아니고 처음에는 좀 이상하게 나왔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홍지윤, 강혜연, 이수연, 홍자, 빈에서 김태현, 금잔디 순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가만히 보니까 응원투표 순으로 나왔어요. 응원투표로. 4주차인가요? 3주차 응원투표 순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쭉 나왔는데요. 그때 이제 탈락이 이제 숙행, 정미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탈락자들도 이제 여기서 열거가 돼 있고요. 그래서 이거 이 사람들은 이제 제외를 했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보니까 응원 투표 순으로 나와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질문을 재차 던졌습니다. 응원 투표 결과는 완전 무시해 주시고 다시 예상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역시 예상 우승자 홍지윤으로 나왔고요. 뭐 여기 줄줄이 줄줄이 <laughs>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탑세븐을 빈에서 천재적인 음악성과 유튜브 킹? 그럴듯한 설명인 것 같고요. 솔지, 보컬 테크닉의 장점, 장점이 아니라 정점, 예. 뭐 이런 얘기, 뭐 신명 전원으로부터 점수를 받는 등, 뭐, 사실에 기여한 그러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김태연이 나와 있고요. 금잔디 관록의 MVP다. 아, MVP를 받았었죠. 차지연, 뭐 이수연, 그리고 스테파니? 이건 좀, 이거는 이제 6회 시작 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시점이 6회 시작 전. 그 다음에 이제 6회 에이스전 내용과, 6회 이제 요거는 6회가 아직 시작하기 전이었고요. 그 방금 보여드린 것. 그 다음에 이제 6회를 했었죠. 6회 에이스전까지 치른 시점에서 다시 이제 예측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6회 에이스전 내용과 4회차 응원 투표를 포함하되 탈락자들은 제외해주고 응원 투표 순으로만 예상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우승 후보는 홍지윤, 2위는 빈예서, 그리고 솔지, 다음에 강혜연, 다음에 김태현, 다음에 이수연, 다음에 금잔디, 이렇게 이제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6회 에이스전 끝난 시점에서는 뭐 그런 대로 우리가 흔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순으로 예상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요약까지 이렇게 쭉 해놨어요. 그 근거를, 선정 근거에 대해서. 홍지윤 같은 경우는 에이스전 점수가 최상이었고, 최상은 아니죠. 두 번째인데 사실상 최상이죠. 점수는 이제 2위인데 사실상은 최상으로 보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사회 응원 투표가 1위고 유튜브 화제성이 상위고, 독특한 건 빈예서 같은 경우는 유튜브 화제성이 독보적 1위라고 돼 있네요. <laughs> 예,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최종 변수가 뭐다 뭐 이런 것까지 했는데, 드디어 어저께 2월 3일이죠. 7회가 종료된 시점에서 한 곡 부르기의 모든 점수와 팔자전쟁의 3명의 가수죠. 3명까지 했었죠. 김태현, 그리고 솔지, 빈예서 이렇게 가수 점수를 반영해서 다시 탑7을 예상하는데 7회차 성적에만 너무 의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또 <laughs> 이제 7회차 성적에만 의존할까봐 이렇게 이제 토를 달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줄줄이 줄줄이 뭐 여러 줄줄이 해서 다시 예상해 드립니다 라고 해놓고 역시 우승 후보 1순위는 홍지윤. 그렇죠? 그 다음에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솔지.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구수경이 이제 한곡 부르기에서 1등을 했죠. 그래서 그걸 반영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수연도 이제 좋은 성적을 얻었죠. 그 다음에 이수연, 그 다음이 비네서가 <laughs> 좀 어저께 실수를 했는데요. 그래도 4등이 아니라 5등이 되겠죠. 그렇죠. 순위가. 그 다음에 이제 김태현. 그 다음에 차지연이, 앞서 차지연이 없었는데, 없었죠. 앞서 6회 종료 후에 예상 후보로서는 차지연이 없었는데,